3월 18일 목요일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시편 23편 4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시편 23편은 신뢰시입니다. 다윗은 자기의 경험을 두 가지 비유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좋은 목자이시고 또 손님을 친절하고 안전하게 대접하는 주인이십니다. 이 시편은 그리스도인의 정서를 가장 아름답게 표현하고 있기 때문에 자칫 이 시의 목가적인 분위기에 빠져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의 배경이 되는 현실은 매우 척박하고 어렵지요. 4절에서 양떼가 겪는 위험과 5절에서 기도자를 성소 안에까지 뒤쫓아오는 원수들을 묵상해 보십시오. 히브리어에서 묵상한다는 말은 암송하고 읊조리는 것입니다. 마치 소가 풀을 뜯어먹고 되새김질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묵상하면 그 말씀이 우리를 지키고 인도하십니다. 목자들은 양떼를 몰고 푸른 풀밭을 찾아 주기적으로 이동을 하지요. 여름철이면 산의 높은 곳으로, 그리고 겨울이 되면 좀 더 따뜻한 곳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게 됩니다. 거기에는 곳곳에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요. 사나운 짐승이 숨어 있기도 하고 양이 절벽으로 떨어지거나 골짜기의 가시덤불에 걸리기도 합니다. 우리 인생길에 늘 푸른 풀밭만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야 할 때가 반드시 있지요. 경제적인 어려움, 건강의 위기, 실수나 실패로 인한 절망과 낙심과 같은 수많은 사망의 골짜기를 지나게 됩니다. 이 골짜기를 지나는 것은 힘이 들고 두려운 일입니다. 하지만 우리의 목적지는 골짜기가 아닙니다. 골짜기는 머무는 곳이 아니라 지나가는 곳입니다.
오히려 골짜기를 지날 때 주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다윗은 음침한 골짜기에서 외칩니다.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인간을 인간답게 해주는 것은 사랑이지요. 사랑은 함께 있는 겁니다. 얼마나 함께 할 수 있느냐가 그 사랑의 크기이지요. 인간의 사랑은 한계가 있습니다. 끝까지 함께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목자 되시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이 끝날 때까지 함께 하십니다. 영원한 생명의 나라에까지 인도해 주시고 동행하십니다. 그 사랑이 가장 분명하게 드러나는 순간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입니다. 다윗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주님의 사랑을 깊이 체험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목자가 가진 지팡이와 막대기는 보호장구이며 무기입니다. 지팡이는 양들을 보호하고 인도합니다. 막대기는 쇠 조각을 단 몽둥이입니다. 사나운 짐승을 물리치는 강력한 무기이지요. 우리는 음침한 골짜기에서 죽음과 같은 위협을 받게 되지만 목자 되시는 주님께서 우리를 안위하시고 지켜주실 것입니다. 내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으나 감당할 힘을 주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그 주님을 신뢰하고 의지하십시오. 우리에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삶의 어려움과 위기가 닥쳐올 때가 있습니다. 이때 두려움 없이 전적으로 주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아멘.